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감독 선임에 대해서 구설수가 무척 심합니다. 축구 감독은 잘하면 본전, 못하면 욕을 많이 먹는 곳입니다. 감독의 사주는 교육계에 해당하므로 그 교육계 사주가 되지 않는다면 감독을 맡아서는 많은 이제 폐해가 올 것입니다. 이 사주에서 이제 보면은 우리가 교육계라고, 감독은 이제 어떤 부분에서 이제 교육계가 되죠. 그래서 이제 보면은 선수들이 대부분 보면은 그 제자라고 그러죠. 어떤 선수 자체 감독 밑에 있는 사람을 제자라 하기 때문에 감독은 이제 교육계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교육계의 어떤 사주를 본다면은 첫째 뭐냐면은 월지, 월봉, 인수, 인수다봉, 인수가 필요한 자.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월봉 상식, 상식다봉. 그 다음에 상식이 필요한 자. 그 다음에 세 번째 목화일주의 목화 다봉. 이런 사람인데, 여기에 이제 홍명보 같은 경우는 이 화가 강하다 보니까 무토의 화는 인수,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인수태왕사주가 돼버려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데, 이 문제가 뭐냐면은, 자, 우리가 이제 인수태왕의 어떤 사주와 또 비교되는 아까 상식이 다봉, 상식태왕 사주가 있는데, 결과적으로 인수태왕은 원리원칙이에요. 한마디로 뭐 말하면 1 더하기 1은 2. 근데 상식태왕은 1 더하기 1은 0도 됐다가 100도 됐다가 마이너스 100도 되고, 자기의 어떤 한마디로 융통성이 무지무지하게 많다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은 우리가 인수태왕이라는 자체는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열심히 한다. 학교 다닐 때 1등을 하고 사회에 나오면은 이제 낙제생이 되는 부분이 있고, 자, 상식태왕은 결과적으로 학교 다닐 때 꼴등하다가 이제 사회에 나가면은 1등하는 사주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히딩크 같은 상식태왕 사주는 선수 시절에는 빛을 보지 못했다가 나중에 지도자로서의 어떤 그 굉장히 그 자기 능력을 발휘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대부분 보면은 선수 생활에 화려했던 사람들이 지도자를 못하는 어떤 이유가 바로 이게 이제 인수태왕이라는 얘기죠. 거기에 또 이 홍명보 감독의 사주가 인수태왕으로 해당이 됩니다. 선수 생활에서는 화려하더라도 이제 결과적으로 지도자로서는 그렇게 막 빛을 보지 못하는 어떤 부분이 나타나죠. 그러니까 상식태왕이라는 그 자체는 실질적으로 뭐예요? 선수 생활에는 능력은 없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이제 그 지도자로서는 인기가 많다, 잘한다. 그리고 이제 손흥민 이제 아버지 같은 경우도 이제 상식 태왕 사주가 돼버리죠. 이게 선수 생활에는 항상 뭐 문제가 생기고 능력은 있다 하더라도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하고 나중에 지도자로서의 어떤 그 능력이 있다는 게 바로 상식 태왕 사주가 됩니다. 그러니까 물론 뭐 지금 현재 월드컵 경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 하지만 될 수 있으면 이제 축구협회에서 항상 뭐예요? 정직하게 또 이렇게 해 나가는 어떤 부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옛날 같으면은 우리가 기업의 총수가 이제 돈이 없을 때는 총수가 이제 협회장을 한다 하더라도 지금은 이제 국제적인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 축구협회 자체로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있으니까 좀 더 이제 기업 총수보다는 전문 경영인이 와서 이제 하는 게 좋겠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. 나머지 부분은 우리 구독자님이 이제 판단하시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